준호아, 여기 동그라미 바깥에까지 다 잡을 수 있어.
네, 윤희 사이드에. 준모야, 윤희 여기 있다. 그렇지. 이어가자. 그렇지. 아, 나이스 플레이. 또 내려와줘.
여기는 어디야?
아, 연준 good 수비야.
자, 조금만 뒤로 선생님 물러주세요. 애들 발
발, 발, 노안 뒤에.
아, 정우.
그렇지, good 패스.
브라보! 잘한다!
아이, 잘했어. 내려와, 또 준모. 아, 원준 good 패스.
얘들아, 네 거야! 달려가!
내려와줘, 내려와줘. 네, 원준이 둘러봐. 자, 윤재 적극적으로. 대박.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또 원준이 한 번 더. 위에서 빼주자. 그렇지. 원준 끝까지. 잘했어. 화이팅 해줘. 원준아, 같이 넣은 거야. 하이파이브 해줘, 친구들이랑. 찬현이도 같이 가서 하이파이브 해줘. 야, 같이 가서 하이파이브 해줘. 제 말 좀 한 번에 들어주세요, 제발.
준아. 아직 시간 많아.
원준 good 슛.
시간 많아, 시간.
오, 잘한다.
끝까지.
와, 수민이 잘한다.
아이, good 패스, 원준 잘했어. 아, 양준호 뻥인데 같이 내려와서 또 도와줘.
가보자, 어디 가? 괜찮아, 얘들아.
내려와야지.
자, 가운데로 돌아와, 가운데로. 김태호
준모 일으켜줘, 친구. 양준모, 양준모. 그래.
정우야.
준아, 세게.
불러봐, 얘들아. 뒤에 사람 만들자. 충암 비어있는 친구들 있다. 찾아봐.
잘한다!
그렇지, 수민이 차.
잡아놓고. 달려! 아, good 패스. 그렇지. 이제 앞으로 가자. 해봐, 혼자 해봐. 그렇지.
오케이, 아유,
아, 이제 끝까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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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어나.
아, good 패스.
잘했어, 잘했어. 양말 올리고, 양말 올리고.
내려와줘.
양말 올리고.
나이스.
잘한다.
동인이 바짝. 그렇지. 원준 해보자.
달려, 달려, 달려.
아, good 플레이. 네, 이제 파울이네.
준아 빨리 붙어줘야지. 달려! 수비 들어가줘야지. 준아 빨리 수비 들어가줘야지. 준아 화이팅 화이팅.
이쪽도 양말 올리세요. 양말 올리세요. 왼쪽, 왼쪽. 왼쪽. 자, 민도야 달려봐.
민준아 거점 던지면 안 돼.
민도야 빨리 가, 민도야 빨리 가.
민준아.
오! 오!
아, good 준재 한 번 더. 준모야, 괜찮냐고 물어봐줘.
아, 어떡해.
또 현택이 가자.
누구예요?
다 뚫어, 니가 뚫어.
이디야! 이디야! 시원이 잡아!
야, 선생님 말도 안 되는 분위기 막. 야, 이유성 오빠.
찬현이랑, 아, 윤재야! 찬현이랑 바꿔줘.
뭐야, 선생님 오란 소리도 안 했는데. 뭐야, 이거! 이유성도 아니야!
현주 일로 와봐.
감독님이 불렀어.
준아 빨리 일로 와봐 빨리. 빨리 빨리.
유성아, 화이팅!
지금 얘네가 잘하니까 공이 그냥 차.
유성아! 잘해! 유성이 빠르고 잘하니까.
앞으로 차.
아, 어떡해.
준아 골로 보답해 골로.
네, 또 위에서, 실수해도 돼, 위에서 해봐.
붙어 붙어.
이유성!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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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성! 뛰어! 그렇지, 그렇지! 이유성!
앞으로 차.
잘한다! 아이, 잘한다!
끝까지, 그렇지.
민도! 민도 달려! 뺏어!
마무리야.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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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막아야지.
준모 다 하이파이브 해줘.
잘했어, 얘들아. 괜찮아. 잘했어. 잘하고 있어.
야, 노안.
얘들아, 잘하고 있어.
노안이 나가. 아, 어디 그치. 미안. 노안이 뛰다가 뛰니까 못 뛰겠다. 좀만 쉬어, 일단. 잘했어. 잘해서 쉬는 거야.
영주야, 뒤로 가. 쫄지 마. 우와.
오케이, 윤희 해봐. 혼자다.
일어나. 잘한다, 유성 잘한다. 유성아 잘한다. 잘한다, 유성아 막아. 막아버려. 유성아 막아. 잘한다. 유성아 화이팅. 유성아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유성아 막아봐야지. 공을.
해야 돼. 해야 돼, 노안.
야, 다시. 야, 수비 없으면 안 돼. 내려와줘. 앞에 붙어줘. 앞에 붙어줘.
예, 또 아빠 위에서.
잘한다. 어우, 잘한다.
오케이, 노안 끝까지.
잘한다.
아, good 수비. 잘했어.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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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우리 공이래, 우리 공이래.
서울, 서울.
찬현아, 그거 하지 말자 그랬어. 골 먹혀도 돼. 괜찮아, 올라가. 야, 준모야, 괜찮냐 물어봐줘. 괜찮냐 물어봐줘, 준모. 물어봐주면 돼. 괜찮아.
어떡해, 아이, 에이스.
준모 괜찮아. 어머니 7살 애들이에요.
7분 지났습니다. 7분.
아, 예, 감사합니다.
준아, 나와, 나와.
신우 나오고. 준모야, 괜찮냐 물어봐줘.
준아, 나와, 나와. 나와. 나와, 괜찮아. 좀 쉬어, 쉬어, 쉬어.
자, 주니어. 자, 드로잉, 이거 드로잉 할 거야. 자, 여기 라인 밖에서.
아니, 쟤네들
야, 너네.
쉬고 있어, 쉬고 있어.
자, 드로잉. 자, 가세요.
위에서 또 눌러자, 우리 거다. 진혁이, 강유 준비.
좀 그런 주니 말고 그래. 그렇게 좀 뭔가 멋져 보이는 거 밖에 있어도.
야, 너 다치면 안 돼, 진짜. 아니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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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네, 동희 끝까지 가야 돼. 정끝. 아이고, 출발. 고생했어. 잘했어. 준영이 좀 이따 할 거야. 어? 준영이도 뛸 거야. 아, 찬영이 또 무르나? 또 무르나? 무르지 말고. 무르면 안 돼, 무르면 안 돼. 끝까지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친구 일으켜줘. 친구 일으켜줘. 숨어있는 친구 있다. 둘러봐. 준모 뻥 차지 마. 이어가봐.
야, 막지 마, 막지 마. 막지 마, 그냥.
아, 패스. 잘 봤어. 패스. 또 올라가줘.
서 있지 말고 뛰어.
민도 배 아파. 민도 힘내.
요한아 같은 편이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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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네, 마무리야.
막아, 달려가, 달려가.
한 번 더. 우리 로한이 아직도 같은 편이지. 짱이다.
시영아, 골
내려와줘, 충아. 잘했어. 나이스 플레이.
민도 괜찮아?
양, 잘 봤어. 그렇게 실수는 해봐.
어, 힘내.
로한이 바짝 위에서 끝까지.
민도 반대로, 반대로.
민희 해봐. 자신있게.
빨리 공봐.
그렇지. 아이, good.
더 앞으로.
잘했어.
이리 와, 이리 와.
잘했다고.
세게 차.
그래, 좋아. 아, 계속 해, 좀.
유성아, 유성아, 잠깐만, 잠깐만.
유성아, 그거 말해줘야 돼.
찬현아.
유성아, 여기 흰색 선 나가면 안 돼.
아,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유성아, 잘했어. 공, 공, 공.
아, good.
아, 저기 계시구나.
저것도 모르고 지금 이렇게
백패스 하면 안 돼. 백패스 하면 안 돼.
유나!
원래 하면 안 돼. 풋살 룰이.
뒤에 봐봐! 얘들아, 뒤에 봐!
잘했어. 유성 너무 잘했어.
잘했다. 많이 먹었어.
잘했어! 진짜 수비를 잘하면 1대0으로. 영주.
튕겨나오는 공 봐야 돼.
잘 막아.
우석! 우석, 이쪽으로 나와야지, 더! 우석!
웃어봐. 파이팅!
뛰어나와!
이제 통아!
어우,
잘한다!
이어서 막지 말고.
잘한다.
오케이, 우리 공 아니래. 내려오자, 충암. 준모야, 재윤아, 찬현아. 나이스 플레이. 잘했어. 이어가봐. 괜찮아. 골 안 넣어도 돼. 해봐.
응? 12분밖에 안 지났는데요?